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준비 많이 했습니다. 우리 소중한 구독자분들 1430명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어제 축구 보셨을까요? 야, 정말 멋진 승부였죠. 시원한 맥주 한잔 드시면서 짜릿한 승리까지, 만끽까지 좀 기분 좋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도 어제 에스바이오메딕스 급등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 남겨주셨고 제가 부탁도 좀 드렸습니다. 멤버십방에 실제로 수익 보신 분들 좀 남겨달라고 부탁드렸는데 성함을 모르겠는데 이분 원금이 2200에 평당이 37,000원이었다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자, 이분 요렇게 수익 중이시라고 해요. 713만 8,000원. 오늘 좀 조정을 보였는데 이유는 이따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겠죠? 하와이 여행을 기대하면 오늘 두 달 쭉 뻗고 잘 수 있겠네요. 흐흐라고 남겨주셨네요. 진심으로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리고요. 찐열정 김부장님 항상 감사히 잘 듣고 있습니다. 8월 찐 히든주 올여름 하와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비만 지갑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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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만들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에스바이오메딕스 현재 32% 수익 중. 와, 축하드립니다. 오늘 좀 조정을 나왔지만 다시 그 이상으로 회복하실 거예요. 자, 영규님 에스바이오메딕스 27% 익절하셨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대박이죠? 김부장님 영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수영님 에스바이오 36% 수익 중입니다. 으이샤 으이샤 찐팬으로 남을게요. 정말 고맙습니다. 자, 상회 식구 되자마자 오늘 경동 인베스트로 23% 수익 맛봤습니다. 달콤하네요. 와, 그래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경동도 좀 이따 또 이슈가 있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정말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에스바이오 33% 수익 중 감사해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자, 이거 매도 항시 준비 중이라고 하셨는데, 우리 좀 더 이렇게 수익을 좀 극대화하려고 제가 여러분께 브리핑을 드렸죠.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또 용기 내서 처음으로, 이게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용기 내서 처음으로 댓글 이거 용기가 필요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 편하게 댓글을 수익 보셨으면 아니면 또 이렇게 오셔가지고 함께 응원하는 마음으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에스바이오메딕스 31.14% 수익 중입니다. 라고 남기셨습니다. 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최고예요. 김 부장님, 이티엔에 저는 두 분 다 듣고 가입했어요. 아, 멤버십 회원 19가 되셨군요. 아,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수영님 에스바이오메 30% 수익 중입니다. 김 부장님과 끝까지 동행합니다. 라고 남겨주셨네요. 우리 수연님도 마찬가지죠. 현재 에스바이오 32.55% 수익 중. 와우, 대박이죠. 경동은 못하셨군요. 주식계좌 빵빵해지니 너무 좋아요. 우리 수연님은 기절할 정도 수익 보셨던 그분 맞죠? 예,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에스바이오 5만원 위해서 우리 보조개님 아니시죠? 5만원에서 매도하려다 부장님 믿고 보유 중입니다. 다시 전고점 돌파 기대합니다. 자, 이유가 있으니까 조정을 보인 거고 다시 한번 큰 수익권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우리 재원님 지난번에 엄청난 수익 보고 또다시 30% 이상의 기대 만땅이네요. 유료방보다 훨씬 수익이 좋습니다. 아이고, 소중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K님 S바이오메 34.39% 수익 중 주식상회 최고입니다. 라고 말씀 주셨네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S바이오메 잘 가지고 있습니다. 항상 응원하고 수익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6월에는 5월보다 나은 수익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5월 시장이 많이 힘들었어요. 힘들었지만 6월 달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계좌 비만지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아직 시간 넉넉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 이주상님, 예, 김 부장님 동행 동행 동행하면 우리 같이 하와이 가나요? 그러게요. 저도 하와이 가고 싶은데 <laughs> 여러분부터 보내드리고 가겠습니다. 우리 찬식님 SD 28% 수익 중입니다. 김 부장님 덕이네요. 항상 감사해요 라고 말씀 주셨네요. S바이오 꿀 수익 감사드리고요. 자, 김 부장님 S바이오 32% 일전에도 꿀맛 같은 수익. 원래 우리가 100% 이상 수익권자들이 굉장히 많았죠. 자, 그리고 분할로 익절하시고 재진입했을 때 수익입니다. 참고하시고요. S바이오 재진입해서 200, 경도 인베스트 주셔서 두 번 다 성공. 100. 300만원 꿀 수익 챙겨가셨네요. 정말 수익 축하드립니다. 동행 미십니다 라고 말씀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자, 경도인베스트 19% 절반 매도 수익인지 김 부장이 속상하게 빠뜨렸습니다. <laughs> 축하드리고 고맙습니다. 우리 영웅님, 아유, 정말 많이 남겨주셔서 제가 다 빨리빨리 좀 읽어드릴게요. 우리 영웅님 현재 30% 역시 감사합니다. 잘 수익 보시는 게 너무 좋아요. 여기 보조개님 나오셨네요. S바이오메딕스 28% 수익 중 정말 축하드리고요. 아, 깜빡했네요. 예, 오늘 경도인베스트 24% 꿀 수익. 아, 정말 영웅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영님도 376% 수익 중입니다. 이야, 정말 멋지시네요. 예, 축하드리고요. 5만원 위에서 익절하고 대기 중입니다. 설문조사 한번 해보시죠. 네, 축하드리고요. S바이오메 소량이지만 31%, 현재 355%, 원금 회수하고 현재 355%랍니다. 와우, 대박이죠? 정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S바이오메딕스 현재 37%. 이야, 정말 수익권자들 많습니다. 자, 꿀 수익입니다. 예수금 부족해 아쉽지만 30% 수익. 야, 대단하시고요. 자, 우리 미정님 S바이오 30% 수익. 축하드리고요. 32% 수익 보신 분도 계시고요. 꽃누님은 33%, 우리 규현님 S200% 500만원 수익, 손절로 재진입 후에 30% 수익 또 500만원. 이야, 정말 대박이죠. 경도인베스트 꿀수익 S바이오 30%. 다 멤버십방에 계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예, 있는 그대로 제가 댓글 부탁을 좀 드린 거고요. 292%. 와, 3분의 2 익절하셨대요. 축하드리고요. 우리 선미님 S바이오 재매수에서 현재 32.8%, 예, 경동 23.8% 대박이네요. 정말 축하드리고요. S바이오 1차 상승 때 50%, 현재 379%. <laughs> 야, 대단들 하십니다. 야, S바이오 30% 수익 인증, 경동 20%. 와, 대박이죠. S바이오 30%. 아, 보통 30%가 굉장히 많네요.
자, S바이오메딕스 35%. 와, 자, 우리 그 30%대 수익 보셨고, 현종님 160% 수익 중입니다. 와우, 대박이죠? 아, 진짜 밑에 잡은 사람도 해당되네요. 매도 한다고 하는 게, 그거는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죠. 그런 만큼 하시고, 제가 보는 기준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봅니다. 현재 S바이오 35% 수익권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인터플렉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인터플렉스 보유하십시오. 예, 아직 스마트리 갤럭시, 스마트 링이 아직 안 나왔죠. 예, 그 기대감으로 주가 다시 반등할 겁니다. 어제 애플 때문에 좀 조정을 보인 건데 걱정하지 마시고요. 에스바이오메 30% 수익권입니다. 축하드리고요. 6월 비만지갑, 예, 역시 당연히 만들어 드리죠. 우리 헨리님 경동 11%, S바이오 15% 수익 중 축하드리고요. 자, 우리 성민님 S바이오 23.6% 으쌰 으쌰 감사드립니다. 전에 50% 익절하고 있다가 132% 수익이래요. 와, 취미하기 전에 300% 넘게 수익 중이었어요. 김장기. <laughs> 우리 건물주님, 와, 정말 대박들이 나셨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매수 130 털리고 100주 남았습니다. 20% 수익. 아이고, 20% 수익이 어딥니까? 축하드리고요. 경동 23% 꿀수익, S 32% 수익 중 정말 축하드립니다. S바이오 31%. 우리 매수가에 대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오늘 롤링은 이따 또 말씀드리겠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자, S바이오에서 분할매다 잘 따라왔고 소형이나 분할로 익절, 남은 물량 5만원에 잘 판단하겠습니다. 화이팅! 말씀 주셨네요. S 24% 수익 중 말씀 주셨습니다. 성민님, 아까도 쓰셨는데, 1259원에 1750 매수해서 39,000원에 1250주 매도 300주 현재 홀딩료 수익률이 375%. 와! 경동 22% 수익 시원합니다. 화이팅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자, 있는 그대로 어제 소중한 댓글들 감동도 진짜 용기 내서 내주신 분들께 감동도 받았고 정말 감사드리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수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빨리 짧게 말씀드릴 건데 어제 애플 7%나 폭등했습니다. 전일은 뭐 똑같은 이슈인데도 마이너스 3%까지 하락했다가 결국은 아이폰 교체 시기가 앞당겨질 것이다. 그러니까 많이 팔리니까 매출 올라갈 거야 라는 소식 때문에 슈퍼사이클 시작. 야, 나스닥이 또 사상 최고가, 역대 최고를 마감했죠. 자, 오늘 중요한 건 이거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어제 시작이 돼서 이제 내일 새벽에 발표가 됩니다. 자, 우리 예상하고 있는 건 이번 당연히 동결이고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올해 최대 두 차례 할 건지 한 차례 할 건지 아니면 인상하겠다는 소식이 나와줄 건지가 제일 중요하겠죠. 예. 뭐 어느 정도 시장에 다 반영됐다라고 보고 있는데 중요한 거 우리 파월 형님이 이렇게 비둘기로 좀 변신해주면 어떨까 예상을 좀 해봅니다. 자, 아시는 것처럼 13일 새벽 3시 이렇게 발표가 되고 점도표가 어디에 찍히느냐가 제일 중요하겠죠. 7월, 9월, 11월, 12월까지 남아 있습니다.
이번만 잘 넘어가 준다면 9월달 인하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11월 대선 전까지는 괜찮을 걸로 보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애플 관련돼서 오라클은 구글 MS 클라우드 계약 발표를 하면서 시간에 급등했어요. 11%나. 뭐 매출은 좀 안 좋았는데 요 소식이죠. 제가 요거를 왜 보여드리냐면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데이터 센터 보유가 마이크로소프트가 무려 300개, 아마존이 200개, 뭐 나머지는 뭐 20개 정도. 굉장히 강하게 이 시장을 끌고 가고 있고 선도하고 있는 회사들입니다. 예, 마이크로소프트 관련주 우리 들어가 있는 거 있죠. 아, 요게 갈 듯 갈 듯 안 가고 있는데 아직 4일 더 합니다. 그러니까 이틀 남았죠. 애플 컨퍼런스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2차전지 오늘 좀 조정을 보였는데 결국 이 탄산리튬이 계속해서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거 많이 보여드렸던 자료인데 27년까지는 장기적으로 하락. 이 공급 과잉 때문에 그렇죠. 특히나 중국 싹쓸이 해가면서 그것 때문에 전 세계가 신음을 하고 있는데, 자, 결과적으로 27년, 28년이나 돼야 요게 수요 공급이 맞아지면서 다시 상승할 것이다. 이래야 배터리 우리가 마진이 많이 남기 때문에 그런 거죠. 물론 그 외적인 요인도 있겠지만 지금 중요한 건 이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요. 자, 그리고 요거 오늘 아시는 것처럼 리튬 포어스, 하이드로 리튬 시간에는 지금 반등하고 있습니다. 경영권 분쟁 속에서 사기 배임 혐의로 고발당하니까 최악이죠. 예, 그래서 오늘 초를 쳤죠. 이엔플러스가 아니라 하이드로 리튬, 마이너스 25%. 그래도 다행인 건 하한가 들어가진 않았어요. 이것 때문에 참 오후장에 한번 출렁이기도 했는데 리튬 포어스도 거의 마이너스 27%. 근데 지금 중요한 건 시간 외에는 오히려 반등하고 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시간 외에는 오히려 이렇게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나 올라갈 거야, 말리지 마, 이 정도 갖고 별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대단한 작전주죠. 어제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지면서 호재 소식을 뿌려주고 급등시켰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뒤통수를 세게 쳐버렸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해소할지가 중요하겠지만 어쨌든 2차전지 악재는 악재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하이드로 리튬과 리튬 포어스는 엄청나게 해먹은 세력주였죠. 하이드로 리튬은 그 태풍 그 뭐 교량 설치 뭐 이런 거 만드는 회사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회사 이름을 바꿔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22년 9월부터 시작이 돼서 어마무시하게 갔죠. 2,000원짜리를 6만원까지. 야, 그때 생각이 나네요. 대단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어서 좀 설명드리면 그 와중에 이엔플러스 여러분 잘 아시는 거 짧게 말씀드릴게요. 자, 사우디 아람코 자회사하고 합작법인 설립을 해놨습니다. 물론 최소 반년 이상의 시간이 이 프로타입 개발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지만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놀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이 추가적인 소식들이 또 이어질 수 있으니까 회사 바닥권에서 기대를 좀 해주시고 열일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제가 이거 많이 강조드렸는데 최대주주 계속 바뀔 거다라고 안내드리고 있잖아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자, 요렇게 계속 바뀌어 왔죠. 자, 요렇게.
자, 결국은 같은 데입니다. 요 OST나 A팀 하모니가 같은 데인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최장 6개월 걸렸습니다. 6개월. 나머지 보시면 굉장히 요거 빼고, 요 림테크는 상관없는 데고, 여기서부터 보시면 굉장히 짧아요. 한 달도 채 안 걸리고 겨우 두 달 정도, 길면 두 달 정도 사이에 최대 주주가 이렇게 바뀌었던 회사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분 많이 보여드렸죠? 감귤 아저씨, 그리고 이분. 자, 이렇게 티키타카를 해왔던 거고, 최대 주주가 지금 바지니까 금방 바뀔 거다. 예, 말씀드렸죠? 지금도 A팀 하모니가 지분은 들고는 있습니다. 자, 이 액토란 회사가 바지 사장이니까 바뀔 거고요. 자, 여기 들고 있는 220억 정도, 예, 보이시죠? 이 전환사채 물량들 해소를 해줘야겠죠. 평단이 이제 이렇게 3,870원이 아니라 지금 전환가격도 좀 올렸다, 좀 내렸다, 지금 섞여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마이너스 구간이기 때문에 어쨌든 들어 올릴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나서 130억, 120억을 받아야 되겠죠. 예, 사업을 계속 영위하는 데 있어서 또 필요한 돈들이기 때문에 요게 정정하고 나서 계속 날짜가 바뀌어 왔던 거예요. 계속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로 바뀌었습니까? 이제 7월 25일 그리고 9월 26일이에요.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한 달 조금 더 남았죠. 자, 이것도 돈을 받으려면 주가 끌어올려야겠다. 그쵸? 자, 그리고 top tier global cell maker, 삼성 SDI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미 납품을 하고 있죠. 자, 본발주까지 빠르게 이어질 수 있다. 이것도 계약건이 나와주면 급등할 수 있는 재료다. 말씀드리고요. 양음극 드라이 전극 기술 확보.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걸 가지고 지금 원래 BMW 드라이 전극 관련돼 가지고 납품을 하겠네 마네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요거를 확인을 좀 해 보니까, 자, 이제 날짜가 며칠 안 남았죠? 자, 인터배터리가 열립니다. 예, 인터배터리 유럽이 6월 19일부터 21일까지 예정이 돼 있어요. 자, 여기서 뭔가 호재 소식을 또 안겨줄 수 있지 않을까. 2차전지 잔칫날이기 때문에 멀지 않았습니다. 6월 19일 해봐야 다음 주 수요일부터 21일까지 약 3일 동안, 예, 인터배터리 유럽이 진행이 되죠. 여러분 기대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밤에 금리 동결과 인상 소식만 없다면, 예, 우리 시장은 안도할 것이고 증시는 살아날 겁니다. 당연히 기술주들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터배터리가 열린다. 여기서 호재 소식을 좀 기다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꿀 같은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셨을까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릴 것 같아요. 자, 오늘 우리 멤버십방은 BR한 종목을 공략을 했습니다. 아침 10시 36분에 16,800원 이하에 진입을 했고요. 제가 차트 이렇게 그려드렸죠. 예, 이런 패턴으로 두 번의 상승 파동이 있었고, 오늘도 실리콘투가 시장도 안 좋으면 화장품주가 가는 거 아실 거예요. 자, 워낙 화장품은 또 강세를 보이고 있고 한 상황에서 우리 이제 삐아, 그러니까 중소형주죠. 튀어 오르기 쉬운 가벼운 종목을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오늘 어떻게 했습니까? 자, 삐아. 자, 19,600원 부근에서 제가 한번 고가가 20,100원이었어요. 그래서 19% 정도 수익권까지 급등을 했다. 이건 제가 브리핑을 아까 드렸었죠. 자, 그래서 시장의 약세를 아시면 꿀수익 챙겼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이런 시장에서 좀 약세 시장이긴 했어요. 뭐 라이콤이 가고 뭐 코오롱 글로벌 이거 제가 추천드리려고 했던, 아깝고 속상한데 어쨌든 뭐 그런 종목도 있었는데 오늘 우리 멤버십방 오랜만에 달콤한 수익을 또 챙겼습니다. 자, 삐아 상한가 안착을 했죠. 예, 아까 익절을 했기 때문에 물론 아쉽긴 할 겁니다. 조금 더 보유했다면. 근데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익 줄 때 깔끔하게 잘 챙겨 놓으면 아쉬움은 있겠지만 후회는 없다. 그렇죠? 제가 삐삐 여기 메뉴에 보이시죠? 말괄량이 삐삐 같네요 라고 하면서 한 22%대 다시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상한가 도전한다고. 함께 축하해 주세요. 우리 식구분들은 여러분 전 마음이 따뜻하신 분들이라고 믿습니다. 내가 조금 덜 벌어도 같이 축하해주고 그것이 다 여러분 그분들께 돌아갈 거기 때문에 항상 따뜻한 마음이 있으셔야 될 걸 믿고요. 그러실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 자, 우리 코세스 조금 오래 걸렸지만 제가 이렇게 부탁드렸습니다. 비전 프로도 있고 삼성, 엔비디아 이슈도 있고 그다음에 on-device AI 장비 관련 이슈도 있고 마이크로 LED 세계 최초로 개발한 이력도 있다. 삼성에 공급했던 이력도 있어서 코세스는 우리가 수익을 한 50%를 먹었던 종목이에요. 무료방에서. 자, 그리고 또 공략했는데 예상보다는 조금 시원하게 못 갔습니다. 하필 시장 마켓 타이밍이 조금 그렇죠. 10% 수익권이라서 오늘 약수익이지만 뭐 약수익이라면 약수익이고 10%로도 괜찮죠, 여러분? 네, 수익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도 끊어냈습니다. 자, 오늘 두 종목 합산해서 19%, 그 다음에 10%, 예, 이렇게 끊어냈으니까 거의 한 뭐 30%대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린다 말씀드리고, 자, 이거 오늘 정상회담에서 핵심 광물 협력 논의하겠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카자흐스탄 가셨죠? 자, 근데 여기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아까 시간에 막 급등하더니 이거 무슨 일인가 싶습니다. 한국 기업 우선으로 하겠다. 원래 중요한 핵심 광물 지금 지질연구원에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8월 달에 결정이 나겠다고 한 걸 대통령이 가서 이걸 좀 더 얘기를 좀 적극적으로 해가지고 그 결정을 앞당기거나 아니면 우리 쪽으로 이득이 되게 방향성 끌고 올 것 같은데, 자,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 88,500원 이하에 들어갔고 추가로 84,200원에서 다시 한번 추매를 했습니다. 신규 매수도 안내를 드렸고요. 자, 아까 보여드렸던 댓글처럼 20%대 수익권들이 있으신데 1차는 우리가 24% 수익을 챙겨놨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오늘 경동인베스트가 되게 아쉬운 흐름을 좀 보이고 있는데 이거죠. 자, 경동인베스트 같은 경우에 아까 시간 외에 거의 제가 찍어드리긴 했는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10만 700원까지 올렸다가 밀렸어요. 갑자기 순식간에.
이게 무슨 일이람? 예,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장난을 치는 건지, 아직 그래도 우린 수익권이긴 하지만, 예, 내일 제가 원래 예상했던 것처럼 뉴스는 나와줬습니다만 우리 그 브리핑을 못 들으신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봉으로 가볼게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오늘 정도는 이렇게 도지 정도 캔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이 5일선 추세가 살아있을 겁니다. 안내를 드려서, 자, 내일 제 예상에는 시간 외에 저거 흔들어봐야 큰 의미 없을 것 같고요. 오전 뉴스 나와주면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제 예상엔 요거 넘어갈 것 같고요. 당연히 넘길 것 같고, 내일 만약에 FOMC만 잘 나온다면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내일 여기까지는 충분히 12만 3,900원까지 도전할 수 있지 않을까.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FOMC에서 진짜 우리 파월 형님이 헛소리만 안 한다면 이 부분까지 급등세, 상한가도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만약에 시장이 안 좋다 그러면 우리 여기서 약수익권이라도 끊어내겠습니다. 1차 챙겨놓은 게 있기 때문에 자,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려 봅니다. 요즘에 계속 또 수익 챙겨드리고 있죠. 자, 에스바이오메딕스 중요한 얘기 드릴 테니까 잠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거를 거의 2주 전인가 3주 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5월 달에 나왔던 거라서 이거 캡처해가지고 파킨슨병 세포치료제 임상 1, 2A 이상이 종료가 됐다. 이거 잘 정리를 해가지고 발표를 할 겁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기억하시죠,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대로 했을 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부작용 합병증이 없었다. 잘 나올 것 같다. 예, 근데 오늘 또 이렇게 기사가 딱 나왔어요. 아, 파킨슨병 임상 중간 결과 6월 중에 발표한다. 이것도 제가 IR팀에 전화해서 확인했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6월엔 발표할 겁니다. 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뭐예요? 임상 2A 이상, 1, 2A 이상 중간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다. 아까 보여드렸던 요 내용 미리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6월 달에 그걸 발표할 거고, 자, 중요한 건 블루락. 이 블루락이 이제 경쟁사라고 하는데 똑같은 거를 만드는 거죠. 동일한 질환, 파킨슨병으로 배아줄기 세포를 가지고 만들고 있는데 얘네가 나온 게 뭐 7.6에 12.4점이 감소를 했는데 이 정도 수준만큼 나와준다면 어때요? 기업 가치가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 이게 오병용 유명하죠. 이번 바이오 분석하시는 분으로. 이분이 이제 HLB 시리즈 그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기업 가치가 폭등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유를 2주가 남아 있습니다. 아직 시간이 2주가 여유 있게 남아 있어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또 중요한 거 중증 하지허혈 세포치료제, 이것도 3분기에 작년에 나온 기사인데 3분기에 중간 데이터가 또 발표가 됩니다. 이것도 기대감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죠. 이것도 치료제가 지금 제대로 된 치료제가 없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를 이 6월 말에 요 데이터, 물론 이제 고용량은 아니지만 여기서 잘 나와주면 끝납니다. 예, 그 제2의 박살바이오 길로 가는 거예요. 기대감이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또 나올 거니까 기대를 해보시길 바라고, 오늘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거 짧게 말씀드릴게요. 예, 짧게 에스바이오메딕스 어디 갔나요?
짧게만 말씀드릴게요. 자, 에스바이오메딕스 오늘 좀 조정을 보였는데 어때요, 여러분? 꼬리를 역사적 신고가를 또 돌파해서 50,600원까지 어제 갔었죠. 자, 오늘 재차 시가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거의 3%대 시작을 했다가 저가가 무려 14%까지 밀렸어요. 롤링을 엄청 줬는데 꼬리를 이렇게 달았어요. 지금 시간은 소폭 밀리고 있는데, 자, 내일 시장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봐야겠지만 이 5일선 부분까지 내일 한 번 더 밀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런 캔들의 특징이 그렇죠. 자, 이렇게 고가에서 한번 밀어주면 이렇게 한 번 더 눌릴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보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은 다 5일선 회복했는데 이 11선까지 보시고, 자, 이거를 우리가 파동을 좀 크게 먹으실 분들만 보시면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난 한 20% 수익이야 그래도 김부장 그러면 익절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라 이 롤링을 난 버틸 수 있다 싶으시면 여기서 꼬리가 좀 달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되돌림 파동을 더 큰 거를 노릴 수가 있겠죠. 이해되시죠? 자, 우리가 요 정도 구간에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하시면 여기서도 잡으셨겠죠. 안내를 계속 드렸으니까 31,000원대 말씀하신 분도 계시고, 자, 36,000원, 5,000원대, 요 8,000원대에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흘러내리진 않을 걸로 봅니다. 여기서 흔들어주고 바로 급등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2주 남았으니까 기대감이 여전히 살아있다. 유통 물량이 얼마 없어서 여러분 어때요? 롤링이 나와도 들어올린 건 그들 마음이다. 자, 그리고 동해 심해 가스전, 예, 산업부가 홈페이지에 이렇게 딱 이것이 사실입니다 라고 올려놨는데 이거 한 방 더 남았습니다. 다음 주에 시추 계획이 발표가 될 거고 투자 계획들이 명확하게 본격화된다는 얘기가 나와 있어요. 내주 예산 시추 계획 본격 착수, 이거 관련 소식 또 나오겠죠. 지금 우리 들어가는 종목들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데 한 번 되돌림 파동이 또 나옵니다. 자, 그거를 세력이 다 못 나갔죠. 제가 이거 둘이 닮았다라고 하면서 <laughs> 전에 방송에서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한국인이 좋아하는 빠른 속도의 피드백과 히딩크를 닮은 관상으로 사기꾼이 아닌 확률이 높다. 우스갯소리를 이렇게 올리신 것들 같은데, 자, 이거 왜 갑자기 급등하죠? 아, 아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켜봐 주시기를 바라보고요. 자, 이거 다음 주에 예, 저출산 대책이 발표가 됩니다. 아가만 컴퍼니 관심 있게 우리 봐야겠죠? 예, 그리고 자, 이거 제일 중요한 거. 드디어 오늘도 나왔는데 올가을 시속 50km 국내 첫 승용 무인 자율주행차가 달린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라이콤이 상한가를 갔어요. 자, 여러분 제가 부탁드렸죠. 이거 로보택시 관련주 8월 8일 전에 지금 국내도 지금 이게 올 가을 10월쯤 예상을 하고 있는데 자율주행 테마 강세를 보일 거라고 했잖아요. 이제 시작됐고 얘네 제가 했죠. 여러분 진짜 늦기 전에 빨리 판단하시기 바래요. 50%에서 90%입니다. 이 어려운 시장에서 50%에서 90% 꿀 수익 챙기실 분들, 올 여름 하와이 가실 분들은 여기서 날아가기 전에 잡아주시기를 바래요. 제가 자율주행 얘기를 자꾸 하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리야 하시는 분이 있나요? 오늘 라이콤이 상한가를 갔죠?
이거 잡겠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 단파동을 먹으려는 게 아닙니다. 30% 단파동이 아니라 추세 타고 계속 끌어올릴 종목 가는 거예요. 예상해 보건대 90% 플러스 알파의 수익도 기대해 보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제발 또 날아가고 뒤늦게 아쉽다 하지 않으시기를 바라볼게요. 자, 저희는 이렇게 멤버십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 저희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죠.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까도 올려드렸잖아요. 이렇게 경동 인베스트, 너무 아쉽습니다. 분명 시간에 상한가 도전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그쵸 여러분? 좀 밀려서 아쉬운데, 자, 이렇게 여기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시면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하시길 기다리고 있으니까 월 9만원, 3개월 21만원에 비용이 발생이 됩니다. 참여하실 분들은 이렇게 있죠. 8103-3567 동행 두 글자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려볼게요. 자, 위기와 기회는 붙어있다. 기회를 놓치면 후회라는 위기의 씨앗이 심어지고 위기를 넘기면 모든 것이 거짓말처럼 기회로 보이기 시작한다. 위기가 기회이고 기회가 위기이다. 자, 여러분 어떤 주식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위기 속에 항상 기회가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밤 무사히 넘어가면 또 내일 시장은 굉장히 좋아질 거니까 좋은 꿈 꾸시고 돼지 꿈 꾸시고 내일 기쁜 마음으로 다시 뵙기를 소망해 봅니다. 저는 내일 정규장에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